십팔 번 문제를 보면은 지금 반지름의 길이가 r이고 중심이 저 이차함수 위에 있는 그래프 위에 있고, 뭐 y는 x와 접하고 y는 x 플러스 육과 접한 원의 개수 엠엔이고, 뭐 m이 홀수일 때 m 더하기 n 더하기 r제곱 값을 구하시오라고 했습니다. 지금. 자, 그러면은 지금 m이 홀수이다라는 거에서 이제 착안을 해서 이제 문제를 풀 텐데, 일단은 y는 이분의 일 엑스 제곱 플러스 이분의 오 엑스, 어, 플러스 이분의 오라는 그래프를 이런 식으로 한번 그려보면은 y는 이분의 일 x의 제곱 플러스 이분의 오 이렇게 쓴 다음에, 그 다음에 y는 x와 접하는 원의 개수를 m이다 라고 잡혀 있으니까 일단 문제를 푼다기보다도 그냥 대략적인 상황을 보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y는 x라는 그래프와 접하는 원의 개수를 m으로 잡자라고 했습니다. 지금. 자, 그러면은 뭐 원의 중심의 좌표를 뭐 a, 이분의 a 제곱 플러스 이분의 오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을 텐데, 일단 접한다라고 했으니까 점과 직선 사이 점직거리를 이용해서 그 r 값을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적당히 변형시키면 한 번에 암산 루트 이분의 y 빼기 x, y 빼기 x 이분의 일 a제곱 플러스 이분의 오 빼기 a인데 빼기 a를 먼저 쓰겠습니다. 이렇게 이거의 값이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인데 접하는 원의 개수라고 했으니까 이게 r이 되는 순간에 대해서 체크해보면 될 것 같고, 자, 그러면은 지금 분자에 있는 저 상황을 따져봐야 될 텐데, 얘를 쟤는 이렇게 이게 아래로 볼록이고, 그래서 상황 어떻게 해석할 거냐면 양면에 루트 일 곱해가지고 이렇게 보겠습니다. 지금. 그러니까 지금 우변은 상수함수로 보는 거, 상수함수, 상수함수로 보는 거고, 좌변이 이차 함수인데 절대값이 붙어 있는 거. 자, 그러면은 축을 따져보면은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 쓰면은 일이죠, 일. 어. 그래서 일에서의 함수값 일, 몇 가지 내려가냐, 일 대입하면은 일을 대입하면은 몇이야? 이죠? 일, 이죠, 여기가. 어. 그래서 애초에 지금 저 이, a에 대한 이차 함수 자체가 음, 음수 쪽으로 내려갈 리가 없기 때문에 절대값이 있으나 마나입니다. 자, 그러면은 루트 이알 상수함수인 거니까 지금 가로축에 평행하게 그릴 수 있는 거고, 자, 그러면은 m의 개수가 홀수개라고 했는데, 그럼 이 상수함수를 어떻게 그냐에 따라서 지금 개수가 위엔 두 개고 여기를 지나갈 때가 지금 하나가 나오겠습니다. 그래서 이 라인, 여기가 루트 이알이 돼야 되는 거고 그게 함수가 이게 돼야 된다. 그래서 r 값이 루트 이구나 라는 것을 얻어낼 수가 있겠죠. 음. 그래서 r 값이 루트 이가 나와가지고 r제곱이 현재 이가 나온 상태인 거고, 그 다음에 m은 지금 현재 홀수라고 했으니까 홀수가 될 수 있는 건 일밖에 없죠 지금. 그 다음에 n 값을 구해보면 될 텐데, 쟤도 적당히 점직거를 잘 쓰면 되겠습니다. 지금 요 상태랑, 물론 지금 뭐 하나를 더 그어도 되겠지만 그냥 점직거 형식적으로 풀겠습니다. 그냥 y는 x 플러스 육이랑 얘랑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면 되죠. 이렇게 루트 이분의 어, 마이너스 y인 건 마이너스 이분의 일 a 제곱으로 시작할 거고, 플러스 a를 먼저 쓰겠습니다. 이렇게 마이너스 이분의 오 그러면은 플러스 이분의 칠까지 이거의 절대값인 거고, 제 범위를 따져보면 될 텐데, 그러니까 이게 지금 반지름만큼 나오면 될 텐데, 근데 교점의 개수를 따져봐야 되겠죠? 자, 그러면은 위로 볼록인 거고, 현재 지금 분자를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분자를. 그럼 최대치 언제까지 올라가냐? 마이너스 이분의 b를 쓰면은 일 콤마죠. 일을 대입하면은, 아, 일을 대입하면은 사인가? 사. 일을 대입하면은 이분의 이, 어, 사. 그러면은 이걸 h로 잡았을 때, 그러면은 지금 절대값이 붙어 있으니까 이번에는 음수 쪽이 문제가 되겠죠. 그러면 이런 경우에 대해서는 꺾어 올린다. 왜냐면 마이너스 일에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이가 플러스 이 이런 식으로 되는 거니까 이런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분자 전체의 값이. 자, 그러면은 루트 이알의 값이 현재 이인 거 알았으니까 이의 위치가 이쯤 되겠죠? 음, 영재 어서. 어. 이렇게. 이게 사실 음, 여기서 나왔던 값인 거고, 그럼 여기서 만족하는 교점의 개수가 네 개가 나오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n이 사가 되는 거고, 그래서 답은 삼 번 칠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음, 이렇게 해서 십팔 번 문제 질의응답을 해봤습니다. 여기까지.